안녕하세요.
인터뷰의 품격. 첫 번째 손님은 꽃미남의 품격을 제대로 보여줄 CNBLUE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게스트라고.
네, 품격 있는 남자들이 나와서 정말 반갑고 뭐 기쁘네요.
아, 저도 정말 저희랑 딱 맞는 프로그램 나온 것 같아요.
네. 근데 누가 좀 보시기에 누가 제일 품격 있, 있는 것 같아요, 멤버들?
아무래도 이쪽이 네, 네.
정신 씨 스스로가.
대답할 조차.
얼마 전 리더 정용화가 에스엔에스에 근육질 몸매를 공개하며 화제가 됐는데요. 팔 근육. <laughs> 반향이 커요 지금.
처음에는 약간 그냥 잔 근육을 만들자라는 의도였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 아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 선이 살아있는 사진은 뭐 혼자 이제 찍은 거죠?
네. 네.
몇 번 찍었어요?
한 백 번. 근데 팬분들이 아 너무 더 이런 너무 큰 근육은 부담스럽다 이러셔가지고.
강민혁 군은 주말 드라마에 출연, 귀여운 남자와 나쁜 남자의 경계를 넘나들며 여심을 흔들고 있습니다.
나쁜 남자의 아이콘이 됐어요.
원래 성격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어, 이게 덕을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김남주 씨는 어떤가요?
좀 무서웠어요. 처음에.
아.
처음엔 진짜 무서웠는데
세강 이놈의 새끼.
진짜 누나 같아요. 되게 편하게 해주시고 챙겨주시니까 진짜 누나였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누나였으면?
누나가 있는데 아이고 이런.
아니, 종현 씨는 좀 어때요?
네, 저도 열심히 어, 너무나 좋은 선배님들과 좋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할 수
종현 군도 다행히도 민혁 군과 다른 시간대에 주말 드라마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방송이 어, 같은 날 이어서 해요. 그래가지고 한 세 시간 정도를 소파에서 앉아서 볼 수 있고.
어우, 꿈만 같습니다. 그냥. <laughs>
CNBLUE는 조금은 특별하게 일본에서 먼저 데뷔했는데요. 이천십 년 데뷔 이후 십오 일 만에 가요계를 점령. 멤버 모두 수려한 외모와 뛰어난 실력으로 아이돌 밴드로 불리며 일본에서도 한류 열풍을 주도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꽃미남 밴드라는 얘기도 하잖아요.
처음에 저희에게 약간 수식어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런 수식어는 좀 마음에 들어요?
그냥 좀 민망한 것 같아요, 저는.
민망하기가 싫진 않아요.
솔직히 좋죠, 꽃미남이라고 하시는데.
싫진 않아요.
꽃, 꽃미남이라고 하시니까.
저희가 직접 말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좋기도 하고 살짝 민망하기도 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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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씩 물어보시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우리가 꽃미남인가? 이렇게.
네. 좋습니다. 어쨌든.
일본에서 뭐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아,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활동하는 게 약간 차이가 있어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악 방송도 하고 공연도 하고 그리고 예, 예능 프로그램도 나가고 그런 식으로 하고, 일본에서는 그냥 앨범 내고 그거에 대한 이벤트, 라이브 이것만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일본에서도 이제 스케줄 자체가 공연, 리허설 뭐 이렇게밖에 없어서 여가 시간이 많이 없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걸 공연장 아니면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일본 뭐 방송이나 이제 공연장 가면 일본어로 뭐 인사도 하고 뭐 할 거 아니에요? 한마디씩 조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제일 잘하시는.
여러분 공, 공연장에 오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저희 유창한 일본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뭐 에피소드들이 좀 있어요?
어, 민혁이가 저희가 그때 라이브 공연을 하고 굉장히 배가 고팠어요. 근데 사 먹을 돈이 없어서 집에는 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지 해서 집에 갔는데 <clears throat> 키를 잃어버린 거예요. 저희가 키를. 키를 잃어버려가지고 집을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저희가 오 층 살았는데 육 층에, 육 층에 있는 그런
맨션 살았거든요.
배수관?
계단, 배수관.
배수관을 타, 타서 오 층으로 점프를 해가지고
저희 집 베란다로
예,
네, 베란다에 뛰어내려서.
들어가서
뛰어내려서 피, 피가 철철 나면서
아, 철철까지는 아니었고.
아, 피, 아, 다리가 다 까지고 진짜로 이런데 팔꿈치 까지고 그래서 저희를 문 열어주더라고 안에서.
낮이 되고 나서 제가 그 자리를 가서 보니까 진짜 바닥이 끔찍하더라고요. 근데 왜 그랬는지 정말 저도 이해 모르겠어요.
<laughs> 배가 고프면 못하는 짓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그, 네, 그 식욕이 부르는 배.
어, 정말.
일본에서 활동할 당시 팀의 리더 정용화가 우리나라 드라마에 캐스팅되며 CNBLUE는 작은 위기를 맞기도 했는데요.
형이 갑자기 드라마를 한다고 사라졌어요. 네, 한국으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는 상황인데 저희가 보컬이 사라졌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
난리 났었죠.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근데 주위 이렇게 회사 분들이 할 수 있다. <laughs> 네가 노래를 해라. 애들과 같이 이렇게 세 명이서 노래하면 할 수 있다. 어, 그렇게 많이 도와주셔서 어, 그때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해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법도 했을 것 같은데.
아니요, 그런 생각
아니 뭐
그런 생각은
없었어요.
그런 생각보다는 일단 어떻게 이어가야 되는지 일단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고.
없었어요.
그쵸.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서 진짜 더 공부도 많이 되고 어떻게 덜, 더 해볼까라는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좋았어요, 굉장히.
아니 한편으로 또 어, 내가 리드 보컬이야 이제.
아우, 그런 생각을 못할 정도로 부담이 컸었죠, 그 당시.
<laughs>
미남신이라는 드라마가 될지는 상상도 아예 안 했고요. 저도 실감이 안 났습니다.
이 형이 드라마 하기 전에 계속 공연하고 되게 큰 규모까지 어, 그런 데뷔 안 하고 저희 팬을 만든 수준 선에서는 되게 많은 팬들이 계셨거든요.
음. 음.
보통 작은 라이브 하우스에서 하루에 백 명 가까이 오시는 건 되게 엄청난 거예요, 저희에게는.
음.
근데 어, 나중에 큰 소규모, 소규모는 아니지만 좀 큰 공연장에서 한 이천 명 정도까지 같이 했었거든요. 근데 형이 드라마를 하고 나서 갑자기 오천 석으로 늘어나 버린 거예요. 그 저희가 그동안 했던 시간이 허무함을 느낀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엄청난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요.
음.
CNBLUE 멤버들은 짧게는 사 년, 길게는 육 년 합숙 생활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입니다.
좀 가끔씩 지겹다는 생각 안 들어요? 좀 딴 데 좀 나가 집으로 갈까 뭐 이런 생각 안 들어요?
저는
너무 일상이 돼가지고 이젠 집이 집이 뭔가 여행을 떠나는 느낌이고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냥.
네.
이제 숙소가 이제 집 같은 느낌이에요.
집이 저희 집이기도 하고 숙소가 이제 정말 사는
네.
막 친구들이 물어봐요. 넌 집 안 가냐고. 집 왜 가는지 모르겠다고. <laughs> 여기가 편하다고. 그냥.
원래는 휴대전화를 없었다면서요, 다.
음.
네네.
네, 지금 원래 없었어요.
네, 이번에 대표님이 사주셨어요. 너희도 이제 성인이고 그런데 우리가 일부러 안 주는 것도 아니고.
아, 소문을 일부러 안 준다고 소문이
<laughs> 그러니까
네, 모두 그렇게
났었는데.
그러니까 모두 그렇게 아시는데 그게 아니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니 그냥 네 명 다 선물을 해주시겠,
아시는데.
해주겠다.
해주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명 다 이제 대표님 선물해 주셨어요.
처음 딱 받자마자 뭐 했어요? 궁금해요. <laughs>
어, 햄버거 시켜 먹었어요.
어, 맞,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진짜로.
진짜, 아니, 진짜로.
네.
맞아.
아, 숙소로 배달시키라고?
네. 네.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제 번호를 몰라가지고. <laughs>
군대 전화가 그렇게 많아요. <laughs> 친구들이 지금 다 군대에 가 있어서. 네.
공삼삼.
<laughs> 친구들이 어, 걸그룹 분들 이렇게 전화 한 번만 해- 부탁한다고 이렇게 말, 말을 많이 하는데 중요한 건 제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나도 모른다고.
음, 음. 바꿔달라고? 음. 아, 왜?
<laughs> 네, 다 아는 줄 알아요.
아니, 다 아는 줄 알아요.
친구들이 다 그렇게 물어봐요. 진짜 오랜만에 만나갖고 만나서 야, 좀 연예계 비밀 얘기 이런 거 좀 얘기 좀 해봐. 아는 게 없는데 무슨 얘기를 하냐고. 당연히 아는 줄 알더라고요, 친구들.
그럴 땐 그렇게 네가 아는 게 내가 아는 거라고. <laughs>
어려웠던 시간을 함께 견디며 지금의 CNBLUE를 함께 만들어낸 멤버들. 더 시간이 지나면 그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십 년 후에는 좀 어떤 CNBLUE로?
그때도 계속 그냥 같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지금 같았으면 좋겠어요.
네, 뭐 나중에 결혼을 하더라도 결혼을 하고 가정에도 충실을 하다가 공연할 때 뭉치면 또 어마어마한 분들이 오셔가지고 보시고 저희 뭐 CNBLUE 공연을 한다라고 하면은 뭔가 다 찾아올 수 있을 만한 그런 밴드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요즘에 든 생각인데 종현이 형이 나오는 드라마를 보면서 아, 우리도 저렇게 됐으면 그 진짜 행복한 막 흐뭇하게 미소가 짓게 되더라고요.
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장동건 선배님 하겠습니다.
십 년 후에도 무대 위 CNBLUE를 만날 수 있겠죠? 유쾌하고 솔직한 내 남자와의 수다. CNBLUE는 어땠나요?
어, 정말 품격이 있는 그런 인터뷰인 것 같습니다.
간만에 저희 네 명이서 뭉쳐서 재밌는 인터뷰한 것 같습니다.
파이팅!